암천귀로 3부 혈세 그리고 도산검림 제4화 성문의 기억 속 파편. 아련한 그리움. 유성문은 암천의 미록 감옥에서 여전히 깊은 잠에 취해 있었다. 그의 기억은 1여 년 전에 있었는데 삼절도의 도주 정옥에게는 무남동녀인 딸이 있었다. 그녀는 삼절도에서 가장 뛰어난 미모를 자랑하며 동시에 살수문의 재능 또한 뛰어났다. 봄날 화사한 꽃과 같은 미모를 가진 그녀는 유성문의 차가운 눈빛과 뛰어난 무공에 끌렸다. 그의 기억이 없는 상태를 알면서도 그녀는 그를 향한 감정을 조금도 숨기지 않았다.
특 23호. 당신은 나와 혼례를 치르는 것이 옳아.
그녀는 대담하게 말했다. 하지만 유성문은 그녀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유는 명확하지 않았지만 그의 본능은 그녀와의 혼례를 거부했다. 그녀의 아름다움에도 불구하고 그의 내면에는 무언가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가 있었다.
미안하지만 나는 누군가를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오.
도주 정옥의 딸 은현은 얼굴이 붉은 빛으로 물들며 약간의 감정이 동요되었다. 아무래도 성문의 거절에 기분이 심하게 상했던 것 같았다.
특 23호. 당신은 왜 나를 거부하는 거죠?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그에게는 무언가 견딜 수 없는 불편함을 주었다. 그녀의 구애를 거절하는 순간조차 그는 자신이 그녀를 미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오히려 그의 본능은 그녀와 얽히는 것을 거부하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이 여인을 사랑할 수 없다. 내 과거가 그녀에게 큰 상처를 줄 것이다.
다시 현재. 정옥과 흑영은 천천히 걸어가 출입문 밖으로 나가 미록을 떠났다. 그들이 떠난 후 유성문은 다만 천일취의 약효로 인해 깊은 꿈속에 빠져 있었다. 그 꿈속에서 그는 과거 삼절도에서의 삶을 떠올렸다. 살수문에서 30번의 암살과 정옥의 딸과 엇갈린 인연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더 강렬하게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자신의 정체였다. 그는 자신이 단순히 암천의 살수가 아님을 본능적으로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왜 이들이 나를 이렇게 두려워하는가?
그의 의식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내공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시 깨어나고 있었다. 한 시즌의 시간이 흘렀고 유성문은 스르르 천천히 눈을 떴다. 미록의 공기는 싸늘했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단단히 묶여 있었다. 천일취의 약효는 아직 그의 내공을 억누르고 있었지만 그의 정신은 서서히 맑아지고 있었다.
나는 누구인가?
그의 머릿속에서 질문이 떠올랐다. 그러나 이번에는 단순한 의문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꿈틀대는 느낌이었다. 미록의 벽에 새겨진 고문처럼 남아있는 과거의 단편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기 시작했다. 그 시각 미록 밖에서는 정옥과 흑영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정옥은 깊은 눈빛으로 흑영을 바라보며 말했다.
특 23호 그는 보통의 인물이 아니다. 단순히 무공의 재능이 뛰어난 무골이 아니다. 이는 무골의 수준을 넘어 그의 기운은 암천의 내기와 맞지 않는다.
흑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도주님, 그의 능력은 우리가 가르친 것을 초월합니다. 그러나 그가 기억을 잃고 우리 손에 있다는 것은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옥은 긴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내 말이 맞다. 하지만 그의 정체가 드러난다면 우리의 기반이 무너질 수도 있다. 이 상황을 더욱 단단히 통제해야 한다.
도주. 천수멸왕 정옥은 흑영에게 명령했다.
그를 완전히 장악할 방안을 모색하라. 그리고 그의 기운이 다시 회복되기 전에 모든 가능성을 차단해야 한다. 그를 완벽하게 수족으로 부릴 수 없다면 우리 암천에 오히려 치명적인 장애가 될 수 있구나.
흑영은 도주의 명령에 허리를 깊숙이 조아려 고개를 숙이며 절도 있게 힘있는 걸음으로 떠났다. 유성문은 다시 잠들어 있었고 여전히 쇠사슬에 묶인 채로 천천히 숨을 골랐다. 그의 눈은 비록 감겨 있었지만 정신은 과거의 조각들 속에서 헤매고 있었다. 그의 기억은 더듬어 살수문의 첫 암살 임무가 떠올랐다. 그는 당시 아무런 감정 없이 명령에 따라 움직였다. 그러나 목표를 제거한 후에 고요한 밤, 그의 손끝에 묻은 피의 온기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특 23호, 너는 감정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 최고의 살수는 암천의 그림자일 뿐.
귀영의 목소리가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러나 당시에도 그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단순히 살인 기계가 아니었다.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는 강렬한 정의감과 잊힌 과거의 잔재가 남아있었던 것이다. 이때 유성문은 다시 눈을 떴다. 미록의 공기는 싸늘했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단단히 묶여 있었다. 천일취와 군자산의 약효는 아직 그의 내공을 억누르고 있었지만 그의 정신은 서서히 맑아지고 있었다.
나는 진정 누구란 말인가?
그의 머릿속에서 질문이 떠올랐다. 그러나 이번에는 단순한 의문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꿈틀대는 느낌이었다. 미록의 벽에 새겨진 고문처럼 남아있는 과거의 단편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기 시작했으니 말이다. 그 시각 미록 밖에서는 정옥과 흑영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정옥은 깊은 눈빛으로 흑영을 바라보며 말했다. 삼절도의 깊은 지하 밀실. 음습한 공기가 공간을 가득 채운 가운데 삼절도의 도주 천수멸왕 정옥과 즉참대 대주 흑영은 엄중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정옥은 천천히 흑영을 바라보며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흑영, 특 23호는 우리가 키워낸 단순한 살수가 아니다. 그의 내공과 기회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른다. 그를 완벽히 통제하지 못한다면 과거 그의 활약으로 보건대 암천의 기반이 흔들릴 것이다.
흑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나직한 목소리로 응답했다.
도주님, 저 역시 그의 위협을 잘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기억이 여전히 봉인되어 있다는 점이 우리에게 큰 기회입니다. 제가 준비한 방책을 실행할 때입니다.
정옥은 천천히 손을 들어 흑영에게 명령했다.
그렇다면 시작하라. 마이를 소환하여 그를 세뇌할 방법을 고안하라. 그가 암천의 완전한 수족이 될 수 있도록, 암천의 최종병기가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
흑영은 고개를 숙이며 밀실 중앙으로 걸어갔다. 그곳에는 거대한 원형 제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제단 위에는 검붉은 빛을 띤 기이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그는 깊은 호흡을 내쉬며 주머니에서 작은 흑옥 구슬을 꺼내어 제단 중앙에 놓았다.
대지의 어둠을 다스리는 자요, 지조의 아수라를 깨우는 자요, 이곳으로 오소서. 암천의 명으로 당신을 부르나이다.
흑영이 주문을 외우자 제단에서 검붉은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연기는 서서히 형태를 이루며 기괴한 형상의 마이로 변했다. 마이는 비정상적으로 긴 사지와 고통스럽게 뒤틀린 얼굴을 지니고 있었다. 그의 붉게 빛나는 눈이 흑영과 정옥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나의 숙면을 깨우고 나를 부른 자는 누구인가?
마이의 목소리는 낮고 울림이 강했다. 정옥이 앞으로 나서며 경외의 표정으로 말했다.
나는 삼절도의 도주 암천의 천수멸왕 정옥이요. 암천의 명을 받아 당신을 부르나이다. 우리에게 협력하여 한 인간의 정신을 완벽히 지배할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마이는 입꼬리를 비틀며 웃음을 흘렸다.
흐흐흐흐흐흐. 너희가 원하는 것은 간단하도다. 그러나 그 대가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나는 너희가 어둠의 힘을 끌어내었다면 당연히 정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정옥은 비장한 눈빛으로 이미 말하고 있었다. 그는 단호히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그 어떤 대가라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어. 그의 정신과 내공을 장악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운명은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없어.
마이는 손가락을 들어 제단을 가리키며 설명하기 시작했다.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은 지저의 흑 대법이다. 이 술법은 그 인간의 기억과 의지를 억누르고 그의 내공을 암천의 기운에 동화시킬 것이다. 단, 이 과정은 사흘간 지속되어야 하며 매 순간 대법을 감시하고 엇나가는 것에 간섭하지 않으면 실패할 위험이 크다.
마이는 이어서 술법의 절차를 자세히 설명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공간을 압도하는 힘을 지니고 있었다. 흑영은 마이의 설명을 경청하며 그의 지시에 따라 제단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검붉은 피로 그려진 문양이 더욱 선명해지며 밀실에는 점점 더 강렬한 기운이 팽배하고 힘차게 감돌았다. 사흘째 되는 날, 유성문은 여전히 천일취와 군자산의 약효로 인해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그의 몸은 여전히 쇠사슬에 묶인 채 제단 중앙에 놓여 있었다. 만해는 천천히 그의 곁으로 다가가며 손을 뻗었다.
그의 정신은 지금 약해져 있다. 이 순간을 놓치지 말아라.
마이는 자신의 손끝에서 뻗어나오는 검붉은 기운을 유성문의 이마에 접촉시켰다. 그 기운은 그의 몸속으로 스며들며 그의 정신을 장악하려 했다. 그러나 유성문의 내면에는 비록 보이지 않았으나 동의의 삼조구가 강력하게 반발하였으니 단전에서 시작한 주천화부의 기운이 임맥과 독맥을 따라 움직일 때 성문의 몸에서 삼조구가 발현하여 따라 기운을 돕고 있었다. 이는 흡승진양화 호강태음부라 할 수 있다. 풀이하면 호흡을 들이마실 때 양의 뜨거운 기운이 회음혈에서 독맥을 타고 올라가 옥침혈까지 상승하는 것이며, 호흡을 내쉴 때 음의 차가운 기운이 백회혈에서 임맥을 타고 내려와 기해혈까지 하강하여 움직이는 모습이리라. 또한 곤륜파 금곡의 내각이공, 즉 도교의 성스러운 기운도 삼조구의 기운과 함께 흐르고 있었다. 그의 본능은 이 어둠을 강력하게 거부하고 있었던 것이다.
나를 어둠으로 끌어들이려 한다고? 하지만 나는
유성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희미한 빛이 깜빡였다. 그 빛은 그의 본질, 곤륜파 금곡 출신 도인의 흔적이었다. 또한 유성문이 가지고 태어난 동이 예맥의 유전이었다. 마이의 술법이 그의 정신을 억누르려 할수록 그 빛은 점점 더 강하게 빛나기 시작했으니 사흘간의 의식이 끝난 후 마이는 깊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정옥에게 고개를 돌렸다.
그의 정신은 이제 너희의 것이다. 그는 더 이상 너희를 배반하지 않을 것이다.
정옥은 만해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흑영 또한 미소를 지으며 유성문을 바라보았다.
도주님, 이제 특 23호는 완벽히 암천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의 힘으로 삼절도의 위상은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유성문의 눈을 들여다본 흑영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다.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냉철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흑영은 고개를 저으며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이제 우리의 것이다. 의심할 필요가 없다.
마이는 이제 정당한 요구를 도주 정옥에 하였으며
흐흐흐흐흐흐흐. 이제 어두움의 힘을 빌린 너희에게 나는 정당한 요구를 할 것이다. 그것에 수긍할 준비가 되었는가?
네, 어떠한 요구라도 들어드리겠소.
마이의 심연과도 같은 두 눈은 검은색 마기가 심하게 일렁였고
지조의 아수라님은 너희의 보잘것없는 순종을 원하지 않는다. 오직 정성을 보고 계시지. 그러니 정옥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을 우리에게 다오.
무슨...
내 녀석이 가장 아끼는 은연을 달라는 것이다. 아수라에게 인신공양하란 말이다. 이것이 우리의 대가이구나.
헉!
삼절도의 도주 천수멸왕 정옥과 측참대 대주 흑영은 마이의 말을 듣고 대경하였다. 암천의 도주 정옥에게 있어서 유일한 자녀는 무남동녀 정은년이기 때문이었다. 그런 자녀를 요구하는 것은 전부를 달라는 것과 같은 것이기에. 아무튼
드리지요. 아수라께 제 소중한 동료를 드리고 말고요.
정옥은 허리를 조아려 마이에게 고개를 숙였고 그의 두 눈은 다른 감정을 담고 있었으나 이를 마이는 보지 않았으니 앞으로의 일은 그저 예측하기에 어려웠고 그가 정말 본인의 동료를 아수라에게 인신공양을 하든 안 하든 다만 그의 두 눈에 담긴 눈빛은 많은 말을 해주고 있었다.
유성문은 쇠사슬에서 풀려나며 천천히 일어섰다. 그의 몸은 술법의 흔적을 보여주었지만 그의 내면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내공을 억누르며 철저히 그들의 명령에 따르는 척 행동했다.
이제는 때를 기다릴 뿐이다. 그들의 신뢰를 얻고 삼절도를 무너뜨릴 순간을 만들어야 한다.
유성문은 천천히 숨을 고르며 고개를 숙였다. 그의 입가에는 미세한 미소가 번졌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차갑고 그의 마음은 철저히 결심에 차 있었다. 삼절도의 중심부. 유성문은 철저히 세뇌된 척 행동하며 자신을 암천의 충직한 살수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다. 그는 흑영과 정옥의 명령을 빈틈없이 따르며 주변의 신뢰를 얻어갔다. 삼절도의 수백 명 살수들은 특 23호라는 그의 명성을 이미 알고 있었기에 그를 향한 경외감과 두려움이 섞인 시선을 보냈다.
특 23호, 오늘은 암천의 실전 훈련을 감독하라. 신입 살수들에게 너의 특별한 살인 예술, 즉 무공의 절기를 보여주어라.
흑영의 명령에 따라 유성문은 삼절도 훈련장의 중심으로 나섰다. 그곳에는 신입 살수들이 각기 다양한 무기를 손에 쥐고 있었다. 그들은 강렬한 눈빛으로 유성문을 바라보며 암천 최고의 살수에게 배울 수 있다는 기대와 두려움을 동시에 품고 있었다.
살수란 완벽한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자다. 그 누구도 우리를 보지 못하고 막아내지 못한다. 혼연일체, 일수필살. 우리의 숨과 우리의 미약한 움직임은 언제나 하나의 목적, 즉 대상을 소리 소문 없이 척살하는 것이지. 그 전에 살수는 내 자신을 하나의 강력한 무기로 단련해야 한다.
유성문은 그의 말에 따라 손끝에서 내공을 발산하며 신입 살수들에게 기본적인 살수 기예를 시연했다. 그의 동작은 단순했지만 살수문의 기술을 압축적으로 담고 있었다. 이를 지켜보던 살수들은 압도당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유성문의 목적은 단순히 그들을 가르치는 데 있지 않았다. 그는 훈련장에서 각 살수들의 무공 수준과 행동 궤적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즉참대의 하급 살수들이 자신을 주시하고 있음을 느꼈다.
훈련이 끝난 후 유성문은 홀로 밀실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를 따라붙는 기척이 느껴졌다. 살짝 고개를 돌리자 검은 옷을 입은 4명의 살수가 그의 뒤를 조용히 쫓고 있었다. 즉참대의 하급 대원들이었다.
특 23호. 대주님께서 내 충성을 다시 한번 시험해 보라 명하셨다.
4명의 살수는 동시에 비검을 뽑아들며 공격 태세를 갖췄다. 유성문은 그들을 천천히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시험이라. 좋다. 하지만 너무 과하게 나오진 마라. 너희가 다칠 테니.
살수들은 그의 여유로운 태도에 당혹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곧 살기를 뿜어내며 유성문을 포위했다. 4명은 각각 다른 방향에서 밀자들의 살인 기회를 동원하며 동시다발적으로 공격을 개시했다.
쾅!
첫 번째 살수의 비검이 유성문의 목을 겨누었으나 그의 손끝에서 뻗어나온 내공에 막혀 튕겨나갔다. 이어지는 두 번째 살수의 찌르기 공격도 그의 옆구리를 스치는 듯했으나 유성문은 신형을 회전시켜 그를 허공으로 날려버렸다.
너희의 동작은 너무 정직하구나. 암천의 살수라면 좀 더 치밀해야 하지 않겠느냐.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투로와 살로를 전개하는 것이지. 미령, 투격!
유성문은 그들의 공격을 모두 간파하며 그들이 틈을 보일 때마다 치명적인 반격을 요소요소 적절하게 가했다. 이에 세 명의 살수는 치명적인 반격으로 지면에 고꾸라지며 모양 빠지게 자빠졌고 마지막 남은 살수는 무릎을 꿇고 처절한 비명을 질렀다.
아, 특 23호. 우린 그저 명령을 따랐을 뿐이구나.
알고 있다. 하지만 암천에선 패배조차 용서받지 못한다는 금령이 있구나.
그는 살수들의 목숨을 거두지 않고 단지 움직이지 못하도록 단전을 파괴하고 내공을 봉쇄해버렸다. 즉, 살수로서의 삶은 그들에게 있어서 마감된 것이다. 아마도 이들은 속히 섬을 빠져나가 스스로 삶을 개척하는 것이 그나마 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즉참대의 대결 이후 유성문은 마침내 결정할 때가 왔음을 몸소 직감했다. 자신이 삼절도의 고수들을 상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첫 번째 대상은 삼절도의 중급 대원으로 흑림이라 불리는 암천의 살수 30명이었다. 이들의 무력을 무기력하게 만들어야 그는 추후 암천의 순애들을 효과적으로 분쇄할 수 있다는 판단이 섰으니 흑림은 대규모 협공과 절제된 살인술로 유명했으며 그들이 한번 움직이면 목표를 반드시 제거하는 데 성공해왔다. 유성문은 이들을 상대하기 위해 삼절도 깊은 숲속으로 유인했다. 흑림의 순애는 그의 앞에 나타나 비웃으며 말했다.
흐흐흐흐흐흐흐. 특 23호. 내가 완벽하게 세뇌되었는지 너의 충성도를 확인해보자. 만약 네가 우리를 배신했다면 이 숲은 내 무덤이 될 것이다.
흑림 30명의 살수는 동시에 움직였으며 유성문을 포위했다. 그들은 각각 다른 무기를 사용하며 각기 다른 각도에서 유성문을 공격했다. 유성문은 최고의 살수답게 순간적으로 자신의 기운을 운기하며 주변의 기척을 읽었다. 그리고 그의 손끝에서 내공이 뿜어져 나와 흑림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나갔다.
너희가 아무리 다가와도 그저 허울뿐인 속빈 강정이구나.
유성문은 그림자처럼 신묘막측 움직이며 흑림의 대원들을 하나씩 제압했다. 그는 절대로 그들의 치명적인 막강한 공격을 정면으로 받지 않았고 대신 그들의 허점을 찾아내 강렬한 일격을 가했다.
스으 일수 첨, 화, 멸 대화, 적, 섬, 초, 상, 참.
허허, 이때 성문의 신형을 감싼 황금색 기류는 마치 황룡처럼 신형을 중심으로 쾌속하게 회전하더니 강력한 기류가 되어 주변으로 비산하였다. 또한 이 황금색 광선은 강력한 기세가 되어 순식간에 30여 명의 살수들에게 쾌속하게 날아갔으니 과연 성문의 비기를 살수들은 막아낼 수 있는 것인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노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